예비 신랑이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는 이젠 더 이상 그 결혼을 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이죠. 제가 사연으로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찌 보면 정말 으스스하고 소름 끼치는 이야기가 될지 몰라요. 제가 글로 제 이야기를 표현하는 것은 처음이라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조금 실수가 있더라도 너그러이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살면서 또 이런 사랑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저보다 네 살 어린 아름다운 여자였어요. 책이나 사연들에 종종 나오는 첫눈에 반했다고 표현하는 구절을 보면 저는 다 거짓말이고 과장된 표현이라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저는 그녀를 보자마자 첫눈에 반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녀를 지인의 생일 파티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생일 축하를 위해 찾아간 거였지만 지인이고 나발이고 제 눈에는 그녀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정말 수줍음을 많이 타는 성격이라서 누구에게 먼저 대시를 하거나 다가가거나 적극적으로 표현하지 못하는 성격인데 그날은 정말 무슨 정신이었는지 그녀에게 제 휴대폰을 냅다 들이밀며 전화번호를 알려달라고 졸랐습니다. 제게 그런 용기가 있단 사실을 저도 그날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 수줍게 웃으면서 제게 전화번호를 알려준 그녀와 그렇게 연락을 하게 되었고 우린 연인이 되었습니다. 삼 년 정도 연애를 하고 있으니 이 사람과 제가 함께 미래를 그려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는 너무 잘 맞았고 연애라는 동안 단 한 번도 큰 소리가 오간다거나 그런 경우도 없었거든요. 게다가 너무 사랑하고 있어서 매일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이 절로 들었죠. 전 여자친구에게 청혼을 하게 되었고 여자친구 또한 기쁘게 받아들여 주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두 사람의 마음과는 달리 결혼하는 과정은 하나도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하겠다고 하자 기쁜 마음으로 허락해 주었어요. 하지만 그에 비해 여자친구네 집에서 허락을 받는 것은 전혀 쉽지 않았죠. 결혼을 반대하는 이유는 가정형편 때문이었습니다. 저희 집은 가난합니다. 아버지는 일용직으로 하루를 벌면 그 하루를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리셨고 저희 어머니는 온갖 잡일들을 도맡아 하면서 돈을 버셨어요. 먹고 싶은 것을 마음껏 먹지 못했고 갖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전부 마찬가지였어요. 저는 포기하는 방법을 가장 빨리 배웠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공부만이 살 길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학원을 갈 수도 없었기 때문에 잠을 줄여가며 코피를 쏟아가며 정말 악으로 깡으로 공부하고 또 했어요.
대학을 가게 되었을 때 연세대와 고려대 둘 다 합격했지만 돈이 없어 가지 못했습니다. 전액 장학금을 줄 수 있는 곳으로 바꿔서 가야 했거든요. 대학에 입학하면서 이제 저도 남들처럼만큼은 아니어도 여유를 가지겠거니 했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아프시게 되는 바람에 아르바이트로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제 밑으로 둘이나 있는 동생들도 챙겨야 했고 공부까지 해야 했죠. 좋은 곳에 취업해 돈을 많이 벌어야 했거든요. 다행히 굉장히 좋은 대기업에 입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대기업에 입사해서 돈을 남들보다 조금 더 벌게 되면 저희 집의 가난이 끊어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가난은 그렇게 쉽게 떨쳐낼 수 있는 것이 아니었죠. 항상 아등바등 살았어요. 너무 힘들었는데 힘들다고 말을 하고 주저앉을 수가 없었어요. 대기업에 입사해서 돈 잘 버는 장남인 저만 바라보는 부모님과 동생들의 시선이 숨통을 조여왔지만 외면할 수가 없었거든요. 부모를 원망하지 않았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렇다고 원망만 하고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전 그렇게 항상 무언가를 양보했고 포기했고 단념하는 삶을 살아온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여자친구는 그런 저와 정반대의 삶을 살아왔더군요. 여자친구와 연애를 하는 내내 조금 부유하다고 조금씩 느끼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여자친구의 아버지는 해외에서 일을 하고 계셨고 여자친구는 한국에서 어머니랑 둘이서 살고 있었는데 자주 백화점에 가서 쇼핑을 했고 가방도 자주 바뀌었죠. 돈을 쓰는 씀씀이도 많이 달랐습니다. 저는 소고기를 먹으러 갈 때도 이 돈이면 돼지고기가 몇 인분이지? 하면서 먹는데 여자친구는 그저 행복하게 즐기면서 먹더라고요. 그게 참 내심 부러웠죠. 지금부터 여자친구네 어머니를 편의상 장모님이라고 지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가정형편을 아셨던 장모님께서는 결혼하고 싶다고 허락을 받으러 온 그날 제게 그러시더라고요. 난 우리 딸 가난한 곳에 시집 보내고 싶은 생각 없어. 자네가 대물림에서 받은 가난을 왜 소중한 우리 딸이 함께 책임을 져야 하는 건가? 그럼 자네는 우리 딸의 삶의 질을 정말 떨어뜨리지 않고 이대로 유지할 자신은 있는가? 자네 집 정말 가난하지 않은가? 참, 가난하면서 애는 왜 줄줄이 낳았는지. 아무렇지 않게 가난한 사람은 싫으시다는 말, 가난은 끊을 수 없다는 말, 형편을 생각치 않고 아이를 왜 줄줄이 낳았는지. 전부 제가 과거에 했던 생각이었고 원망이었지만 생판 남의 입으로 그런 말을 듣는다는 것이 정말 치욕스러웠고 가슴에 비수가 되어 날아 꽂히더군요.
하지만 여자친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참을 수 있었어요. 그러나 장모님께서는 제가 가난해서 싫다고 제게 모멸감을 주면서 비아냥거리시며 극구 반대를 하셨죠. 장모님을 만나고 돌아오는 날이면 술에 손이 참 많이 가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자친구가 갑자기 저더러 점을 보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그런 것에라도 의지해서 어떻게 장모님을 설득시킬 겸 물어볼까 싶기도 하고 눈을 반짝이면서 우리 궁합을 점치러 가자고 하는 여자친구가 너무 귀여웠어요. 제가 고개를 끄덕이며 알겠다고 하자 여자친구는 장모님께서 엄청 용한 곳을 알려주었다고 앞장서더군요. 그렇게 따라간 곳은 조금 허름한 주택으로 보이는 곳이었고 마당에는 종이 연꽃과 색동천들이 휘날리고 있었죠. 그리고 대문 앞에서 장모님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정말 깜짝 놀라 여자친구를 쳐다봤는데 여자친구 또한 영문을 모르는 눈치더라고요. 알고 보니 여자친구가 점을 보러 가겠다는 말을 듣고 이곳을 소개해 주신 이후에 점집에 물어 저희가 오는 시간을 알아내신 거였어요. 안녕하십니까 장모님. 내가 왜 자네 장모님인가? 인사를 드려도 찬바람이 쌩쌩 부시는 장모님의 모습에 머쓱했지만 여자친구가 나서서 분위기를 중화시킨 이후 셋이서 함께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안에 도착하니 정말 정말 무섭게 생긴 무당이 앉은 채로 저희를 반겨주었어요. 부채로 얼굴의 절반을 가리고 눈만 빼꼼히 보였죠. 짙은 화장의 탓인지 찢어진 눈으로 저를 보는데 노려보는 것만 같았어요. 초록 저고리에 빨간 치마를 입고 있었습니다. 포스에 압도되어서 그런지 기가 절로 죽더라고요. 무뚝뚝하게 태어난 시간이나 생일이나 이것저것 물어보셨고 저는 대답했습니다. 바로 그때 얼굴을 가리고 있던 부채를 탁 접어 내려놓더니 딸랑이 방울 같은 걸 한 손에 쥐었죠. 그리고는 자리에서 일어나 미친 듯이 흔들면서 알 수 없는 방언을 하면서 눈을 뒤집기 시작했어요. 점괘를 왜 그딴 식으로 보는 것인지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여자친구도 겁을 먹었는지 제 팔을 꼭 붙잡고 있더라고요. 그때 옆에 있는 장모님 쪽을 흘끗 보니 장모님은 무서워하기는커녕 오히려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무릎을 꿇고 손을 싹싹 빌면서 기도를 드리고 있으시더라고요. 진짜 안 그래도 너무 무서워서 오금이 저리는데 소름 끼치기 시작했습니다. 미친 듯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내뱉으며 짤랑짤랑거리며 방울을 흔들어대던 무당은 갑자기 모든 행동을 멈추었고 방울을 들고 있던 손을 천천히 내렸고 하늘을 향하던 고개도 천천히 내려 저를 보기 시작했어요.
순식간에 그 공간은 적막이 가라앉았고 고요해졌죠. 저를 한참이나 빤히 쳐다보더니 무당은 궁합이 좋다 좋아, 너무 좋다 라고 내뱉었어요. 아기 같은 말투와 목소리로 말이에요. 그 말을 듣고 장모님은 가슴을 쓸어내리며 기다렸다는 듯 가방에서 사탕과 초콜릿 같은 것들을 꺼내 무당의 손에 쥐어주더군요. 그러시면서 저희에게 무당이 동자신을 모시고 계신다고 살짝 말씀해 주셨어요. 제 눈에는 미친 사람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지만 장모님께서는 진지하게 그 무당을 믿는 듯 보였어요. 그도 그럴 것이 복채를 두둑히 주는 것도 모자라 부적도 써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눈앞에서 백만 원이 넘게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입이 떡 벌어졌죠. 장모님은 그 부적을 저와 여자친구에게 각각 한 장씩 주셨어요. 매일매일 품에 지니고 다니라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여자친구야 원래 장모님 말을 잘 듣는 편이어서 문제가 없었고, 저는 그날 장모님께서 제게 처음으로 먼저 말을 걸어주신 것이 너무 기뻐서 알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과정이야 조금 무섭기는 했지만 어찌되었든 장모님과 제 관계가 조금 개선된 것 같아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그날을 기점으로 장모님의 태도가 엄청 달라지셨어요. 갑작스럽긴 했지만 제 이름도 부르지 않으시던 분이셨는데 아들이라고 불러주시면서 엄청 살뜰히 챙겨주셨고, 계속 냉랭하게 대하시던 장모님이셨는데 다정하고 따뜻하게 절 대해주셨거든요. 제가 조금 당황스러워하는 기색이 보이셨는지 그동안 많이 섭섭했지? 내가 미안하구나. 사실 처음엔 네가 탐탁치 않았던 것은 사실이야. 그래도 어쩌겠니? 동자신님께서 너희 두 사람 궁합 보고 최고라고 하시는데 그동안 내가 서운하게 했다면 훌훌 털어줄 순 없겠니? 고작 점괘 한마디에 제 처우가 달라지는 것이 조금 야속하기도 하고 당황스럽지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제게 다정해지신 것뿐만 아니라 장모님께서는 저희 두 사람의 결혼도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다만 조건이 하나 있었어요. 장모님께서는 하나뿐인 딸이 벌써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면서 분가시키고 싶지 않으니 조금만 더 데리고 있고 싶다고 하셨어요. 여자친구가 정말 애교도 많고 사랑스러운 사람이라 장모님의 마음이 이해가 갔습니다. 결혼을 이 년만 늦추자고 하셨고 저도 이 년 뒤면 좀 더 돈을 더 모아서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찬성을 했습니다. 대신 장모님께서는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거라 동거를 시켜주고 싶은데 아직 딸을 출가시키긴 싫으니 저더러 장모님 댁으로 들어와서 살아도 좋다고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전 당연히 좋았죠. 여자친구와 오래 함께 있을 수 있으니까 말이에요.
그렇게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처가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를 아는 사람들 모두가 걱정을 했어요. 결혼하기 전부터 처가댁에 들어가서 사는 것이 말이 되냐부터 시작해서 장모님이 유난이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제가 사랑하는 여자의 어머님이신걸요. 그리고 막상 장모님 댁에 들어가서 살아보니까 솔직히 이렇게 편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편했습니다. 장모님은 이제 저를 사위가 아닌 아들로 여기실 거라고 하시면서 보약을 지어오셨고 손수 챙겨주셨어요. 보약에 영양제에 출근하는 저를 배웅도 해주셨습니다. 제가 가끔가다 부적 챙기는 것도 까먹을까 손수 저를 살펴주셨죠. 솔직히 매번 저녁마다 상다리가 부러져라 밥을 차려주시기도 했어요. 저도 사실 장모님 댁에 들어가서 살면서 눈치를 볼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오히려 저희 집보다 편하게 느껴졌죠. 장모님께서 종종 저와 여자친구가 함께 자는 방에 주기적으로 부적을 달아놓거나 교체하거나 하시는 것은 조금 거슬렸고 찝찝했지만 저한테 베풀어주시는 사랑이 커서 솔직히 말을 하진 못하겠더라고요. 점괘를 너무 맹신하는 건 아닌가 싶다가도 그렇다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어 보이진 않아 말리지도 못하겠고요. 그래서 그냥저냥 일 년 반 정도의 시간 동안 장모님 댁에 머물렀습니다. 곧 약속된 인연이 다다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장모님 댁에 머무르고 난 이후부터 조금 이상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매일 삼시세끼를 때가 되면 챙겨 먹고 심지어 잘 챙겨 먹고 장모님이 영양제다 보약이다 하며 이것저것 챙겨서 몸에 좋다는 것들 다 챙겨주시는데 살이 점점 빠지더라고요. 원래 제 체격은 정말 건강한 체격이었어요. 덩치도 조금 있는 편이었거든요. 저는 느끼는 것이 별로 없었고 아무렇지도 않다고 생각했는데 자꾸만 살이 빠졌어요. 피골이 상접할 정도로 말이에요. 몸무게를 재어보니 장모님 댁에 들어오기 전과 이십 킬로그램이나 차이가 나더군요. 회사에서도 무슨 일이 있느냐고 몸이 좋지 않은 것이냐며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여자친구도 걱정하기 시작했죠. 또 자꾸 사소하게 병치레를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원래 감기 한번 걸리지 않을 정도로 건강했는데 자꾸 아프다고 해야 하나요? 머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가면 원인을 모른다 하고, 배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가도 원인을 모른다 하고, 정밀검사에 건강검진에 저도 자꾸 살이 빠져가는 것이 심상치 않다고 생각해 할 수 있는 방법을 전부 다 동원해봤는데도 병원에서는 전부 다 원인을 알 수 없다고만 하고 스트레스 때문이라는 답변만 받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마지막에 찾은 곳이 한의원이었어요. 한의원에서 진맥을 짚으니 전체적으로 맥이 너무 쇠약하다고 하시면서 보약을 한 재 지어 먹으라고 하더군요. 먹고 있는 보약이 있다고 했더니 전체적으로 기력을 보강하는 보약이라 함께 먹어도 상관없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보약을 지어 집으로 돌아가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장모님이 서운해하실 것만 같더라고요. 제가 장모님 보약을 먹는데 하나 더 지어왔으니 충분히 오해를 하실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 가지고 가서 회사에서 한 첩씩 먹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장모님이 지어준 보약과 제가 스스로 지은 보약을 함께 먹기 시작하니 일주일가량이 흘렀을 때 저는 갑자기 치미는 구토감에 정신을 차릴 수 없었습니다. 회사에서도 그런 저를 보고 빠르게 조퇴를 시켜주었어요. 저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게 달라진 점은 제가 지은 보약 하나로고만 생각했기 때문에 씩씩거리며 한의원을 찾아갔어요. 한의사를 만나 당신이 지어준 보약 먹으니 참을 수 없는 구토감이 올라오는데 부작용 아닙니까? 라고 따졌는데 갑자기 표정을 싹 굳히면서 낮은 톤으로 지금 그 약을 먹고 구토를 하신단 말씀이세요? 하더군요. 심각해진 한의사의 표정에 기가 눌려 그렇다고 대답했더니 한의사가 곰곰이 생각을 하더니 혹시 이전에 먹고 계셨던 보약이 무슨 약재로 지어졌는지 아십니까? 하셨어요. 모르겠다고 대답하니 내일 한약 한 첩을 가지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조금 위험한 가능성이 보인다고 하시면서요. 다음날 회사에 연차를 내고 몰래 장모님이 지어주신 보약을 한 첩 훔쳐서 한의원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한의사는 제가 들고 온 보약을 컵에 따라 맛도 보고 냄새도 맡더니 소스라치게 놀랐더군요. 이걸 몇 달 복용하셨어요? 음, 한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은데요? 환자분, 이건 거의 독약이에요. 여기 들어간 약초들 하나같이 전부 기력을 쇠하게 하는 약초들입니다. 이런 약을 보약이라고 속이다니. 이 약을 일 년이나 넘게 먹었으니 기력이 쇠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어준 기력 보강하는 보약이 특히 이전에 드시던 보약에 들어간 약초를 상쇄시키는 반응을 하거든요. 아마 환자분께서 구토를 하신 이유도 그 때문인 것 같아요. 저는 한의사의 말에 머리를 한 대 맞은 것만 같았어요. 오히려 한의사의 말을 믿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나 차갑게 굳은 한의사의 얼굴은 거짓을 이야기하는 얼굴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저는 비틀거리면서 일어났어요. 그런 제게 한의사는 더 이상 이 한약을 먹으면 안 된다고 일러주었죠. 지금 살이 많이 빠지고 기력이 쇠한 상태에서 자꾸 기력을 쇠하게 하는 한약을 먹게 되면 정말 생명이 위험할 수 있다고 하면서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장모님 댁으로 돌아갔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장모님께 꼬치꼬치 따져 물어야 했거든요. 빠르게 차를 몰아 장모님 댁에 도착했어요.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현관문이 활짝 열려있고 집안에서 딸랑거리는 방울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숨을 참았고 집안을 살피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확인한 풍경은 세상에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일 년도 전에 본 동자신을 받고 있다는 무당이 집안에서 작두를 타면서 굿을 하고 있었습니다. 옆에서 장모님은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계셨죠. 마침 제가 도착했을 때 굿이 끝난 것 같았어요. 무당과 장모님이 이야기를 주고받더라고요. 아, 이번 딸 굿은 잘 치렀어. 자네 딸아이한테 오는 액을 액바지에게 잘 전달했네. 감사합니다, 무당님. 정말 감사합니다. 무당의 말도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장모님은 왜 눈물을 흘리시는 건지 알 수가 없었어요. 비용은 늘 보내던 계좌로 이천만 원 입금하면 될 거야. 자네 딸아이 임신했다더니 아이 떨어뜨린 건 확실하겠지? 아유, 그럼요. 저희 딸아이가 하도 순진해서 유산이 된 사실도 모를 거예요. 제가 영양제라고 하면서 피임약을 조금 많이 먹였더니 바로 유산이 되더라고요. 그래, 지금 자네 딸 임신해서 애라도 낳아버리면 지금까지 공들인 것들이 다 날아갈 걸세. 항상 긴장하면서 주의 깊게 관찰하란 말이네. 앞으로 육 개월간만 좀 더 고생하도록 하시게. 지금 자네 집에 들어온 액바지는 어떠한가? 요즘 살이 잘 날아가는 것 같긴 한데 액바지 역할을 톡톡히 하는 것 같아요. 무당님, 날이 갈수록 삐쩍 말라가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렇다면 다행이구만. 항상 감사합니다, 무당님. 저는 일련의 대화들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자친구가 임신했는데 그 사실을 몰랐던 것도 모자라 여자친구가 모르는 사이에 장모님이 피임약을 한 움큼 먹여서 억지로 유산시켰다는 이야기도 놀라웠고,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액바지가 분명 저를 가리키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바로 그때 무당이 소리를 질렀어요. 거기 누구야? 당장 나오지 못해? 하면서요. 저는 그 고함을 듣자마자 미친 듯이 달려서 그곳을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숨을 몰아쉬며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죠. 그 결과 저는 모든 상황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여자친구에게 쏟아질 모질고 사나운 운수들을 제게로 옮겨서 제가 대신 받고 있었고, 그러기 위해 저를 잡아놔야 했던 거라 장모님 댁에 들어오라고 권유했던 거였던 사실이었죠.
그리고 여자친구와 제가 나눠 가진 그 부적조차도 아마 그러는데 이용한 것이었을 거고, 제가 너무 건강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나쁜 기운을 튕겨낼까 싶어서 제 기력을 쇠약하게 하는 약을 먹였단 거였죠. 그러는 와중에 저와 여자친구 사이에 생겼었던 아기들도 저희가 미처 알아차리기도 전에 장모님이 억지로 유산시켰던 것이고요. 머리가 팽팽 돌아가기 시작했고 저는 도망쳐야 한다는 생각만 저를 지배했습니다. 일단 먼저 장모님 댁에 제 물품들을 두고 나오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날 저는 아무렇지 않게 퇴근하는 척을 하며 집에 돌아왔죠. 장모님은 제게 오늘 낮에 잠시 왔다 갔었냐고 순진무구한 표정을 한 채 질문하더라고요. 어이가 없게도 말이에요. 저도 시치미를 뚝 떼고 부정했습니다. 그렇게 그날 밤부터 저는 조용히 제 물건들을 챙기기 시작했어요. 여자친구를 무척이나 사랑했고 아무것도 몰랐던 여자친구에게 죄를 물을 수는 없었지만 솔직히 원망스러웠습니다. 정말 제 머리카락 한 올 하나 남겨두지 않고 일주일 동안 자잘한 물건들까지 모조리 챙겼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모두가 잠든 밤에 장모님 댁을 떠났어요. 저는 집을 떠나기 전 여자친구에게 모든 사실을 말해줬어요. 여자친구는 너무 큰 충격을 받은 듯 했죠. 제게 미안하다고, 그래도 자신을 버리지 말라고 애원하는 여자친구를 보니 가슴이 아팠지만 나를 반짝이는 눈으로 무섭게 노려보던 장모님 얼굴이 여자친구 얼굴에 겹쳐지더라고요. 전 애달프게 저를 잡는 여자친구를 뿌리치고 도망치듯 떠났습니다. 저는 지금 정신나간 장모님으로부터 도망친 지 일 년 반이 지났어요. 그 시간 동안 빠졌던 살은 다시 천천히 붙었고 다시 건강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액바지 취급을 받던 제가 모든 사실을 알고 도망치고 난 뒤 정확하게 육 개월이 지나 여자친구가 위암에 걸렸다는 사실을 전해 듣게 되었어요. 저는 업무상 휴대폰 번호를 잘 바꿀 수가 없는데 장모님께서 전화가 걸려와서는 제게 온갖 저주를 퍼부으시더군요. 제가 도망을 가서 여자친구가 위암에 걸렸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등줄기에 소름이 쫙 돋더군요. 만일 제가 그걸 미리 알고 도망치지 않았다면 제가 걸렸을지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저는 비과학적인 현상을 믿지 않는 사람인데도 너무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 길로 업무상이고 나발이고 번호부터 바꾸고 지금 잘 살고 있어요. 종종 밤에 두 눈을 빛내는 장모님의 얼굴이 나와서 자다가도 놀래서 벌떡 일어나곤 하지만 그런대로 편안하게 잘 살아가고 있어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